안녕하세요. K-팝의 소식을 들려드리는 두유람 Y입니다. 3월 둘째 주에도 K-팝은 많은 소식들이 들려오는데요. 블랙핑크 지수의 솔로 데뷔 확정 소식부터 트와이스의 놀라운 컴백, 확정된 소녀 리버스의 데뷔 멤버, 계속 기록을 써내려가는 뉴진스, 충격적인 베이비몬스터의 소식, 중고샵에 나온 MAMA 트로피 등 여러분들이 모르고 지나쳤을 수도 있는 3월 둘째 주의 Kpop 뉴스 TOP 7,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7위, 중고샵에 나온 MAMA 트로피. 과거 유명 보이그룹이 마마에서 받은 트로피가 필리핀에서 중고거래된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지난 5일 한 해외의 네티즌은 자신의 SNS에 2012년 BAP가 마마에서 받은 금빛 트로피를 올렸는데요. 필리핀의 틱톡 유저가 올린 영상을 캡처한 사진으로 이 영상에는 우리 엄마가 2020년에 이걸 샀고 나는 K-팝에 대해 전혀 몰랐다. K-팝에 대해 알게 된 지금은 이것에 대해 충격받았다는 감상이 적혀 있었죠. BAP가 마마에서 처음으로 받은 이 상의 트로피가 필리핀의 한 중고샵에서 200페소, 약 4,700원에 판매되고 있었다는 사실 역시 충격이었는데요. BAP 소속사인 TS 엔터테인먼트는 소속 가수 방치, 학대, 정산 등의 문제가 지속적으로 발생하다가 결국은 폐업한 소속사입니다. 소속사가 폐업하며 정리한 트로피가 필리핀까지 흘러간 것 같은데요. 현재 BAP 멤버들은 각자의 길을 걷는 중이고 멤버 중 한 명인 종업은 최근 화제의 서바이벌 오디션인 피크타임의 1인 참가자로 출전하여 팀 24시라는 프로젝트 그룹의 멤버로 무대에 대한 꿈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6위, 베이비몬스터 최종 선발 시작. YG의 신인 걸그룹 베이비몬스터의 최종 멤버 선발이 시작되었습니다. YG는 유튜브 채널을 통해 베이비몬스터 최종 멤버 선발을 위한 서바이벌 데뷔 리얼리티 Last Evaluation 1회를 공개했는데요. 1회는 3명의 멤버가 중점적으로 다뤄졌죠. 확신의 센터 아현, 태국에서 온 디즈니 미녀상 파리타, 일본에서 온 맏언니 루카가 그 주인공이었는데요. 3명이서 팀을 이뤄 블랙핑크 로제의 Gone을 부르기로 했죠. 이 영상을 보며 YG가 베이비몬스터의 완성에 굉장히 신경 쓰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블랙핑크의 제니가 직접 중간 평가를 봐주고 피드백을 해주기도 하고 위너의 강승윤, 악동 뮤지션의 이수연이 멤버들을 칭찬하기도 했죠. 이 영상에서 YG는 베이비몬스터의 최종 데뷔 인원이 몇 명이 될지 정해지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일반적인 서바이벌 오디션은 시청자들이 투표를 하거나 영상을 많이 봐서 응원하는 멤버의 데뷔에 영향을 줄 수 있지만 YG의 데뷔 서바이벌엔 개입할 여지가 전혀 없습니다. 그저 매력적인 멤버들이 탈락자 없이 모두 데뷔하기를 바라는 수밖에 없는데요. 7명 모두가 멋진 실력을 보여주어 함께 데뷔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으면 좋겠네요. 5위, NCT 새 유닛. NCT가 새로운 형태의 유닛을 발표했습니다. 계속해서 멤버가 변하는 NCT의 유닛이기에 팬들은 긴장했지만 이번에는 편하게 볼 수 있도록 멤버가 고정이라고 하는데요. NCT의 도영, 재현, 정우가 모여 만든 고정 유닛 도재정이라고 하죠. 멤버들의 이름 첫자만 따서 만든 그룹명에 성의 없다 생각할 수도 있지만 SM은 이전에도 소녀시대의 태티서, 엑소의 첸백시처럼 이런 방식의 유닛 그룹을 만든 적이 있었죠. 그보다 전에는 SM 발라드 그룹 재교종지가 있었네요. 최근에는 멤버가 거의 변동되지 않고 있지만 곡과 컨셉에 따라 유닛 멤버가 변하는 NCT 안에서 도재정처럼 고정된 유닛이 나온 것은 처음입니다. 도영, 재현, 정우 세 사람은 함께 자체 컨텐츠도 찍고 커버 노래도 함께 부르고 콘서트 및 연말 무대도 함께하며 팬들에게 오래전부터 도재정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요. 지난해 10월 NCT 127의 단독 콘서트에서는 미발매 곡이었던 후유증의 무대를 깜짝 공개하기도 했었죠. 그렇기에 도재정의 데뷔가 더 기다려지는데요. 최근 SM에서는 3.0 발표와 함께 NCT 도쿄를 마지막으로 무한 확장이 종료된다고 밝혀 팬들의 환호를 받았죠. 확장이 아닌 NCT의 새로운 변화에 NCT 팬들은 한 번 더 박수를 보내는 중입니다. 4위 소녀 리버스 데뷔 확정. 전현직 아이돌들이 도전한 버추얼 아이돌 서바이벌 오디션 소녀 리버스에서 드디어 데뷔할 아이돌 5명이 정해졌습니다. 지금부터는 소녀 리버스 데뷔 멤버 캐릭터의 정체도 나오니 알고 싶지 않으신 분들은 건너뛰기를 해주세요. 소녀 리버스는 전현직 아이돌 30명이 버추얼 아이돌로 데뷔하기 위해 가상 공간에서 펼치는 서바이벌 오디션이었는데요. 그래서인지 좀 더 걸그룹 멤버들의 자유로운 모습을 볼 수 있었죠. 물론 검증된 실력으로 무대도 너무 듣기 좋았는데요. 치열한 경쟁 끝에 데뷔조로 선발된 5명은 아이즈원 선장님인 권은비의 문어, 에이핑크 막내인 오하영의 서리태, 최근 스타쉽과 계약이 만료되며 우주소녀 활동을 멈추게 된 루다의 크앙, 소속사의 문제로 힘든 싸움을 이어가는 중인 이달의 소녀 희진의 리엔, 그리고 우주소녀로 재계약한 수빈의 김세레나였습니다. 이 5명은 2023년 5월부터 피버스라는 그룹으로 정식 데뷔하게 된다고 하는데요. 매력적인 5명의 버추얼 아이돌 멤버들이 어떤 노래와 무대를 보여줄지 기대됩니다. 3위 지수 솔로 데뷔 확정. 블랙핑크 마지막 솔로 주자 지수의 솔로 데뷔일과 앨범 이름이 공개되었습니다. 지수의 아름다운 모습과 함께 공개된 포스터에는 Me라는 앨범의 이름과 함께 3월 31일 한국 시간 오후 1시에 발매를 알렸는데요. 지난 6일 coming soon 포스터만으로 지수의 이름은 트위터 월드와이드 트렌드 1위를 하기도 하고 미국의 빌보드, 영국의 NME 등 유력 외신들도 이를 집중 조명했죠. 그리고 해외 유명 스타도 지수의 솔로 데뷔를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지난 프랑스 파리 디올쇼에서 지수와 인연을 쌓은 할리우드의 유명 배우 샤를리즈 테론이 지수의 데뷔를 알리는 게시물에 좋아요를 눌렀던 것이죠. 이전에 샤를리즈 테론이 인스타 스토리를 통해 지수와 함께 찍은 사진을 올리며 보디가드가 필요하면 언제든지 연락하라는 메시지를 남겨 화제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이런 기대감들이 몰리며 지수는 제대로 솔로 데뷔를 하기도 전부터 신기록을 세웠는데요. 선주문을 받는 K-타운 포유에서 선주문 24시간 판매량 신기록을 갱신했다고 하죠. 겨우 9시간 만에 10만 장 판매를 돌파했다고 하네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기대 중인 지수가 솔로 싱글 앨범 Me로 어떤 음악을 들려줄지 점점 더 궁금해집니다. 2위 트와이스 컴백.
트와이스가 타이틀곡 Set Me Free로 컴백했습니다. 내면에 숨어있던 진정한 자신의 모습을 찾는다는 메시지를 담은 노래 Set Me Free와 미니 12집 Ready to Be는 컴백 전부터 많은 관심을 받았는데요. 선주문 앨범이 무려 170만 장이나 되었다고 하죠. 국내 팬들에게는 아쉽겠지만 트와이스 Set Me Free의 첫 무대도 놀라운 곳에서 공개되었죠. 미국의 유명 토크쇼인 지미 펠런쇼에서 첫 무대를 공개함과 동시에 출연까지 하여 트와이스의 높아진 미국 내 인기를 알 수 있었습니다. 거기에 트와이스의 Set Me Free가 공개되자 미국의 유명 배우가 재미있는 영상을 올렸는데요. 스트레이키즈의 팬으로 알려진 영화 데드풀의 배우 라이언 레이놀즈가 자신의 틱톡에 열심히 한 데드풀의 분장을 다시 뜯어내는 장면에 트와이스의 Set Me Free를 배경음으로 깔았습니다. 라이언 레이놀즈가 분장에서 자유로워지려는 것처럼 트와이스의 뮤직비디오도 얽매인 것에서 자유로워지는 느낌의 장면이 많았는데요. 데뷔 9년 차에도 여전히 놀라움을 주는 트와이스의 국내 무대도 너무 기다려지네요. 1위 뉴진스 기록 또 기록. 뉴진스의 기록 행진은 멈출 줄 모르는 것 같습니다. 뉴진스의 Ditto가 3월 6일 기준 멜론 차트에서 77일간 연속 1위를 기록하며 역대 멜론 일간 차트 누적 최다 1위 곡이 되었는데요. 종전 기록은 방탄소년단의 다이너마이트로 75일이었죠. 이와 동시에 멜론 주간 차트 11주 연속 1위를 차지하며 2004년 멜론 서비스 시작 이래 최장기간 주간 차트 1위 기록을 세우게 되었습니다. 거기에 서클 차트에서도 기록을 이어갔는데요. 서클 차트 글로벌 K-팝 부문에서 뉴진스의 Ditto, OMG, Hype Boy가 1월과 2월 모두 1, 2, 3위를 차지하는 진기록을 보여주었죠. 이는 서클 차트의 전신인 가온 차트가 데이터를 집계하기 시작한 2010년 이래 최초라고 하는데요. 이런 놀라운 기록은 국내에서만 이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최근 일본의 오리콘 주간 합산 싱글 랭킹에서도 뉴진스의 OMG가 다시 한번 1위에 올랐는데요. 오리콘 측은 스트리밍 포인트가 크게 견인하여 뉴진스가 1위를 하게 된 것이라고 설명했죠. 아직 일본에서 정식 데뷔를 하지 않은 뉴진스가 세운 기록이라 더 놀라운데요. 한국 앨범으로 오리콘 정상을 차지한 모습에 뉴진스의 향후 일본 행보를 더욱 기대하게 되었습니다. 뉴진스의 놀라운 기록 행보를 막을 노래가 3월에는 나오게 될지 궁금해지네요. 3월 둘째 주의 K-팝 뉴스 재미있으셨나요? 그렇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영상에 없는 2주의 K-팝 소식들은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저희 두유람에서는 K-팝 아이돌분들이 겪고 있는 루머, 억까 등에 대해 사실이 아닌 부분들을 짚어보는 영상을 제작하고자 합니다. 구독자분들이 사랑하는 아이돌들 중 루머와 억까로 고통받는 내용이 있다면 상세 설명란과 고정 댓글의 구글 폼 링크로 관련 정보와 함께 알려주세요. 여러 해명 자료들을 첨부하여 제보해주시면 영상 제작을 결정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가장 가까운 K-팝 친구 DOYOURAM Y였습니다. 안녕!